김지민, 그 순간 눈물이 났어요. 김준호의 영화 같은 프로포즈 공개. 그녀가 결국 yes를 외친 결정적 이유는? 배우 겸 개그우먼 김지민이 방송에서 처음으로 김준호와의 프로포즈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하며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웃음으로 시작된 두 사람의 인연은 오랜 시간 동안 천천히 쌓인 신뢰와 이해를 바탕으로 사랑으로 꽃피웠고 이제는 결혼이라는 또 다른 여정을 앞두고 있다. 김지민은 방송 인터뷰에서 그 순간 눈물이 났어요라며 김준호의 진심 어린 청혼 순간을 회상했다. 그 감동적인 프로포즈는 단순한 이벤트를 넘어 그녀의 마음을 완전히 열게 만든 진짜 사랑의 언어였다. 김지민과 김준호는 케이비에스 예능 프로그램에서 오랜 시간 함께 호흡을 맞추며 자연스럽게 가까워졌다. 처음엔 동료로서 후엔 친구로서 서로를 의지했던 두 사람은 어느 순간 감정의 변화를 느꼈고 그 변화는 비로소 공개 연애로 이어졌다. 물론 대중의 시선과 언론의 관심 속에서의 연애는 쉽지 않았다. 때로는 지나친 관심이 부담이 되기도 했고 악플에 상처받은 날도 있었다. 하지만 두 사람은 그런 시련 속에서도 서로를 더욱 굳건히 믿으며 오히려 사랑을 더 단단하게 키워나갔다. 김지민은 사랑이라는 감정도 결국 서로를 향한 신뢰 위에 세워져야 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겪은 많은 일들, 그 안에서 보여준 이 사람의 태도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고마웠어요라고 말했다. 프로포즈는 서울 북촌에 위치한 한옥 레스토랑 청운제에서 이루어졌다. 전통미와 현대미가 공존하는 이 공간은 김지민이 평소 좋아하던 장소이기도 했다. 김준호는 이곳을 통째로 대관하고 수개월간 준비해온 프로포즈를 위한 세팅을 직접 하나하나 챙겼다. 촛불로 가득한 마당, 은은한 국악 선율이 흐르는 배경, 그리고 각 테이블에 놓인 두 사람의 추억이 담긴 사진들, 그야말로 한편의 영화처럼 완벽하게 구성된 장면이었다. 그는 프로포즈 이 주 전부터 매일 저녁마다 현장을 방문해 조명과 꽃위치, 테이블 배치까지 직접 점검했으며 지인들과 함께 만든 영상 편지까지 준비했다. 그날의 날씨도 특별했다. 늦봄의 따뜻한 공기 속에 바람은 부드럽게 불었고 해질 무렵의 붉은 노을이 청운제의 기와 지붕 위에 내려앉아 마치 자연이 축복하는 듯한 풍경을 연출했다. 김지민은 처음엔 단순한 저녁 식사 초대인 줄 알고 아무런 의심 없이 청운제를 찾았다. 하지만 입구에서부터 이어지는 꽃길과 마당 중앙에 놓인 의자, 그리고 멀리서 피아노를 연주하는 연주자의 모습에 그녀는 뭔가 특별한 날임을 직감했다. 김준호는 평소의 유쾌한 모습 대신 다소 긴장된 표정으로 그녀를 맞이했고 두 사람은 마당 한가운데서 마주 앉았다.
위에는 그동안 두 사람이 함께 찍은 사진과 손편지가 놓여 있었고 배경에는 두 사람이 즐겨 듣던 노래 어반자카파 널 사랑하지 않아가 잔잔하게 흘렀다. 조용한 시간 속에서 두 사람만의 대화가 이어졌고 김준호는 준비한 편지를 꺼내 조심스럽게 읽기 시작했다. 편지에는 연예계 생활 속에서 느꼈던 외로움 그리고 김지민이라는 존재가 그 외로움을 어떻게 채워줬는지에 대한 진심이 담겨 있었다. 지민아, 너랑 함께 있으면 그냥 내가 나다워질 수 있어. 그게 얼마나 고마운 일인지 몰라. 한 문장에 김지민은 눈시울이 붉어졌다. 그동안 수많은 이벤트를 경험해왔지만 이렇게 진심이 느껴지는 고백은 처음이었다고 한다. 편지의 마지막에는 네가 웃는 얼굴을 보면 나도 웃게 돼. 그 미소를 평생 옆에서 보고 싶어라는 말이 적혀 있었고 그 순간 피아노 선율이 멈췄다. 이어 김준호는 무릎을 꿇고 작은 상자 하나를 꺼냈다. 안에는 화려하지는 않지만 심플하고 따뜻한 디자인의 반지가 들어있었다. 지민아, 나랑 평생 같이 웃어줄래? 김준호의 이 한마디에 김지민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고 눈물이 뺨을 타고 흘렀다. 그녀는 그 순간을 이렇게 표현했다. 정말 영화처럼 느껴졌어요. 시간도 멈춘 것 같고 그 공간엔 우리 둘만 있는 것 같았어요. 이후에는 두 사람의 추억이 담긴 사진이 담긴 영상이 벽에 투사되었고 주변 조명이 하나씩 꺼지며 마치 한 장면을 끝내는 듯한 연출이 이어졌다. 조용히 서로를 안고 오랜 시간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던 그 순간 두 사람은 평생을 함께하기로 결심했다. 김지민은 그날 이후로 이 사람이면 정말 괜찮겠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라고 말했다. 김지민은 방송에서 프로포즈 당일의 에피소드를 털어놓으며 웃음과 눈물을 동시에 자아냈다. 사실 처음엔 장난치는 줄 알았어요. 늘 장난이 심하니까. 근데 그날만큼은 정말 진지하더라고요. 말에 출연진들도 감동하며 눈시울을 붉혔다. 이어 그 사람은 늘 사람을 웃게 만들지만 그날은 나를 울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눈물은 정말 행복한 눈물이었어요 라고 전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팬들의 축하 물결이 이어졌다. 드디어 이 커플이 눈물 났다 진짜. 사랑은 결국 진심이 이긴다 등의 댓글이 줄을 이었고 유명 연예인 친구들도 축하 메시지를 보냈다. 특히 김준호와 절친한 개그맨 김대희는 이제 진짜 장가가는구나라며 웃픈 농담과 함께 진심 어린 응원을 전했다. 팬아트도 이어졌고 두 사람의 프로포즈 장면을 그린 일러스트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수백 개 공유되며 화제를 모았다. 프로포즈 이후 두 사람은 공개적으로 결혼 계획에 대한 언급은 자제하고 있지만 가까운 지인들 사이에서는 이미 결혼 준비에 들어갔다는 이야기도 오가고 있다. 최근 김지민은 한 라디오 방송에서 올해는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될 것 같다라고 언급하며 결혼을 암시하는 듯한 발언을 하기도 했다. 그녀는 결혼이라는 게 특별한 게 아니라 평범한 일상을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 생길 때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것 같아요라고 덧붙였다. 그녀는 결혼이라는 건 결국 선택이잖아요. 선택을 할 수 있게 해준 건 이 사람의 일관된 태도와 진심이었어요. 매일 아침 같은 눈으로 나를 바라봐주는 그 시선. 제가 yes라고 대답한 이유예요라고 말했다. 김준호 역시 주변인들에게 지민이는 내가 평생 웃게 하고 싶은 사람이야라고 자주 말했다고 한다. 한 지인은 준호 형이 저런 진지한 얼굴 처음 봤어요. 눈빛이 다르더라고요라며 당시 분위기를 전했다. 이들의 결혼식은 오는 가을로 예정되어 있으며 청운지에서 다시 한번 조용하고 소박한 전통 혼례 형태로 진행될 가능성이 크다고 한다. 이번 김지민의 고백은 단순한 러브스토리 이상의 메시지를 전달한다. 수많은 사랑이 빠르게 생기고 사라지는 시대 속에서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오랜 시간 동안 마음을 쌓아온 두 사람의 이야기는 대중에게도 큰 감동을 주고 있다. 김준호의 프로포즈는 화려함이나 자극이 아닌 조용한 진심이 주는 울림으로 김지민의 마음을 움직였다. 그리고 그 진심은 두 사람이 앞으로 함께할 인생 여정의 가장 든든한 초석이 될 것이다. 김준호의 진심 어린 프로포즈를 받아들인 이후 김지민은 일상 속에서도 작은 변화들을 하나둘 체감하게 됐다고 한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서로에게 오늘 하루도 잘 부탁해라고 말하는 습관이 생겼어요. 결혼을 준비한다는 건 단지 날짜를 잡고 예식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서로의 하루를 더 책임지는 감정인 것 같아요. 사람은 청운지에서의 특별한 밤 이후 본격적인 결혼 준비에 들어갔다. 다만 이들은 보여주기식 결혼식이 아닌 진심이 담긴 우리다운 결혼을 계획 중이다. 웨딩 플래너 없이 직접 식장 후보를 찾아다니고 신혼집 인테리어 콘셉트도 함께 스케치북에 그려보며 상상 중이라는 후문이다. 누가 봐도 우리 둘 같았으면 좋겠어요. 겉으로 보기엔 소박하지만 서로가 서로를 얼마나 잘 아는지 느껴지는 그런 결혼식이요. 김지민의 말처럼 이 커플은 진심을 최우선 가치로 삼는다. 김준호는 프로포즈 이후 더욱 달라졌다고 한다. 스케줄이 아무리 바빠도 하루에 한 번은 꼭 직접 장을 봐서 김지민이 좋아하는 재료를 사온다든지 예전보다 감정 표현도 자연스러워졌다는 것. 김지민은 웃으며 말했다. 예전엔 밥 먹었냐? 가전부였는데 오늘은 내가 웃는 걸 못 봐서 걱정된다고 말해요. 너무 낯설고 근데 너무 좋죠. 두 사람은 지금 누구보다 평범하지만 단단한 하루하루를 함께 채워가고 있다. 프로포즈는 영화 같았지만 그 이후의 시간은 현실 속에서 더욱 아름답게 빛난다. Yes라는 짧은 대답은 결국 긴 시간 동안 쌓여온 믿음과 이해 그리고 함께하고 싶은 미래에 대한 확신의 표현.